안 풀릴 수도 있겠지만 내가 푼 거랑 답이 진짜 순간 삐딱하면 많이 틀립니다. 보자. 앞 페이지는 괜찮지?
13번이요.
야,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틀린 거 뭐 해줄까?
8번.
8번?
8번.
8번만 하면 돼? 야, 삼각형이 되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니?
이게
점이 된다는 얘기는 잘 봐. 점 3개가 된다는 얘기는 다른 얘기하면 직선 3개 선택하면 점 3개 나와요. 직선 3개 선택하면 내가 원하는 점 3개 나와 안 나와? 그래서 직선의 선택을 구하면 돼. 직선이 몇 개지 지금? 9개 있지? 9개 중에서 3개 선택하면 무조건 삼각형이 되는데 평행한 거에서는 안 될 수도 있겠지, 맞지?
평행한 거.
평행한 게 지금 몇 개였어, 평행선이?
아, 그랬던 거구나. 평행한 거 4개요.
평행선이 지금 몇 개지? 4개.
4개 중에서 3개 고르면.
그러면 4개 중에서 3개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4개 중에서 2개 선택해도 안 돼요. 여기 2개 선택하고 나머지 하나 선택해도 삼각형이 안 돼.
아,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나머지 선은 몇 개 남았지? 평행선이 4개니까 5개지. 됐어? 왜 안 되는지 알겠어, 이거? 이거 알겠니, 이제?
아,
전체 개수에서 삼각형이 안 되는 거. 평행선에서 3개 선택하면 삼각형 안 생기지. 평행선에서 2개 선택하고 나머지 직선에서 1개 선택해도 삼각형이 안 돼요.
네.
결국 직선의 개수와 점의 개수는 똑같다는 거야. 결국 점에서 고르는 방법. 알겠지?
네.
이거 계산하면 답 나와요. 그리고 그럼 2페이지에 괜찮아? 해결할 수 있겠어? 나머지는? 3페이지에서
그럼 저 9번 좀 해주세요.
야, 9번은 너 항등함수가 뭔지 알아?
어, 뭐야, 항등함수라고 나왔어요? 방금 봤어요.
응. 문제를 보고 풀어야지. 항등함수가 뭐야?
똑같이 나오는 거.
그럼 여기서 똑같이 나올 수 있는 점 뭐야? 마이너스 2 넣을 때 마이너스 2 나올 수 있잖아. 여기서는 지금 x 넣었을 때 x 나와야 돼. 맞아, 안 맞아?
네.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얘랑 그렇지. 이거 풀면 되지. 그럼 3x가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분의
이 안에 숫자 맞아? 만족하는지 확인해야 돼? 그리고 x가 3이면 되지.
네.
끝! 다 더해. 어? 이거 아니지. 이거 틀렸다, 계산. 뭐야, 이거.
아, 2x, 2x 있네요.
문제를 잘못 썼구나. 문제 잘못 썼네.
1이네, 1.
다 더하면 몇인데?
2.
끝.
어.
알겠지?
네.
그럼 여기 넘어가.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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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10번.
10번 그냥 대입만 하면 되잖아.
네?
대입.
X제곱 플러스 y제곱 원방 생각하는 거예요?
네, 얘 원의 방정식 아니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 4잖아.
네.
X가 뭐 넣으래, 첫 번째.
X 처음에 2분의 1 나와요.
2분의 3 넣으면 뭐 나와? <clears throat> 양수 찾아야지. 음수는 아니니까, 맞지?
네.
이거 나와? 뭐?
네.
2분의 7 아니에요?
아, 2분의 7이다. 또 다시 2분의 7 넣으면 되지. 두 번 2분의 3은 맞아, 안 맞아?
8쳐야 돼요.
2분의 7 넣으면 당연히 이거 나오겠지. 얘 짝꿍인데. 두 번 하면 자기 자신이잖아. 맞아, 안 맞아? 몇 번 하래?
13번.
뭐 한 번 하는 건 똑같지?
네.
한 번 한 게 이거잖아.
네.
끝났네.
아, 진짜 루트를 27로 봤어요.
루트를? 어이구, 그러시면 돼요? 안 돼요?
루트 27로.
됐다.
아니, 루트 2.
여기까지 괜찮지? 그 다음 페이지가 문제지. 다 다음부터. 그 다음 페이지 봅시다. 이거 어렵겠죠? 13번.
15번.
13번 어려웠을 거고, 15번 어려웠을 거고. 사전식은 맞췄니?
네.
네.
다행이네.
맞았어?
그럼 13, 15, 16.
16 해주세요.
16 썼다 놨잖아.
어.
13부터 봅시다.
아, 22번.
그것도 많이 했지? 하는 방법은 좀 알지, 이제 어느 정도는.
아니, 13 좀 다르던데요. 치역이 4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한 다음에 거기다 추가했잖아.
안 돼.
그 추가한 것만 하면 되잖아.
그게 더 어려워요.
그러면 지금 x라는 게 y라는 게 xx 1, 2, 3, 4, 5가 있고 다시 1, 2, 3, 4, 5가 있는데 2, 3, 4 얘가 갈 때는 결국 치역이 4개란 말 때문에 치역을 먼저 선택을 해. 조합으로. 5개에서 몇 개? 4개 선택하지?
네.
이해 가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는 얘가 선택돼야지. 얘는 선택되는 순간 끝나는 거야. 함수의 개수는 맞아, 맞아. 4개 중에서 치역을 내가 이렇게 선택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치역을 선택한 방법이잖아. 이해가니?
아, 세 개.
여기서 몇 개 고르면 돼? 3개 골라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골랐다 쳐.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가자! 이렇게. 됐어, 안 됐어? 근데 함수라는 건 뭐야? 얘하고 얘도 대응되어야지 함수가 될 거 아니야, 맞지? 얘 때 경우수가 바뀌겠지. 맞아, 안 맞아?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럼 1과 5가 대응되는 걸 따로 생각해, 그냥. 이제 이렇게 세팅한 상태에서. 이렇게 세팅한 상태가 지금 이런 상황에 여기까지 한 거야. 맞아, 안 맞아? 끊어서 생각.
뭐를 버린 거예요, 지금 선생님?
치역의 원소가 4개일 때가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 경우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한 가지 경우로 그냥 끝까지.
아,
그게 여기에 다 들어있잖아.
음,
이해가? 그럼 1이 들어갈 자리는 몇 군데야?
한 군데 아니에요?
4개.
아, 네 개가 될 수도 있구나.
5가 들어갈 자리 몇 군데야? 4개. 그런데 우연찮게 이놈 둘이 다 1로 가면 돼, 안 돼?
그죠?
되네. 미안해. <laughs> 잘못 말했어. 이게 두 놈이 다 2, 3, 4로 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1이 대응 선택받았는데, 맞지? 그러면 얘가 빼야지. 다 어디로 갔을 때? 여기로만 갔을 때, 맞아, 맞아. 3개. 맞아? 얘도 여기로만 갔을 때를 빼면 1로는 누군가 가야 할 거 아니야. 최소한 한 명이, 맞지?
아, 알았어요.
1과 5가 한 명도 1로 안 갔을 경우 수가 이거야. 이해가 안 가? 1이 2, 3, 4에 대응되는. 그래서 1과 5에 대응되는 걸 따로 구한 거라고. 그래야지 안 복잡하지. 그래서 조합을 이용해서 푸는 거라고. 얘 몇 가지야? 곱하기 9 하시면 되죠. 16 빼기, 아, 곱하기 9가 아니라 몇이야? 계산도 못해. 7인가? 16 빼기 9니까. 이게 뭐라고? 이 5개 중에서 치역을 뽑은 가지수, 맞지? 그 거에서 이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3개 고르는 수가 얘는 끝나는 거야, 맞아, 맞아. 그걸 여기 한 거야. 그러면 그거 여기까지 한 세팅이 지금 여기까지야, 세팅이. 여기 4개에서. 그 나머지 2개를 여기에다 대응시켜야 되는데, 맞지? 그걸 이렇게 따로. 끊어서 하면 할만해.
끊어서 아직. 알겠니? 괜찮니? 어디에서 끊어야 되는지 알겠어? 괜찮아?
네.
네.
연습해야지. 쉽지 않아.
잘못된 것 같아요.
응? 뭐가?
이상하게 본 것 같아요.
그 이상하게 푸는 것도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어디서 뭘 생각 못했을 뿐이지.
아, 진짜.
15번. 15번 뭐야?
모르겠어요.
엄청 어려운 거요.
소수가 2, 3, 5, 7이지. 나머지 숫자는 뭐야? 1, 4, 6, 8, 9죠. 인정합니까? 몇 자리 자연수를 만든대?
아, 세 자리.
큰 순서부터. 근데 뭐라 써 있어요? 소수 몇 개 쓰래, 최소한?
두 개.
최소 두 개였어요?
아, 최소구나.
최소야, 최대야?
아,
이상을 써야 돼.
소수가 2개 이상, 2개 이상이니까, 맞지?
두 개일 때, 세 개일 때.
그런데 크기 순서대로 해야 돼. 그건 나중에 생각해야 되는 거야. 제일 클 때부터 생각해. 큰 거 뭐야?
9.
네. 7.
9로 시작해야지, 뭘.
왜 큰 거부터 해요?
소수부터
큰 수부터 쓰라 했잖아, 큰 수부터.
아니, 소수가 두 개면
큰 수부터 나열할 때 소수가 2개씩은 들어가야 된다고, 최소한.
10이랑 1짜리.
그럼 9를 쓰는 순간 소수는 3개 쓸 수 없잖아, 죽어도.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만 2개 골라서 이렇게 채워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야 내가 포함한 거지. 맞지? 이건 뭐야, 그래서 9로 시작한 건.
아, 4P.
4P. 몇 개야? 12개. 8로 시작한 것도 있겠지?
얘도 4P.
얘도 4P네요. 이해 가 안 가, 여기까지?
그렇네요. 7일 땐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7,
그렇지. 이제 7일 때는 다르지. 소수 썼기 때문에. 맞아, 맞아. 소수를
두 개 아니요.
2개, 그리고 3개.
세 개.
소수를 3개 쓰려면
다소수. 3P.
3P.
3P야. 맞아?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소수를 이게 소수를 3개 쓴 거야. 맞아, 3개. 소수를 2개 쓰려면 여기서 하나 쓴다는 얘기지?
네.
이제 뽑아.
3P.
3C1로 뽑고 나서 여기서 몇 개 뽑으면 돼?
네.
한 개 또 뽑아.
그렇죠.
2팩?
그렇네요.
맞지? 그리고 얘를 배열해.
2요.
그러면 이 숫자 채우는 거잖아.
예.
계산하면 몇이야?
30.
30. 이제 더해봐. 몇 개인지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3 하면 되는 거예요.
54.
24,
54. 아, 그치.
30. 딱 60이야, 여기까지가.
54, 1.
80.
61번째 구하라는 얘기지? 61번째는 뭘로 시작해야 돼? 6으로 시작해야지? 소수 몇 개 써야 돼? 2개. 6, 소수야?
두 개. 아니요.
그럼 소수 아니니까 여기서만 골라야지. 7, 5.
아,
이게 61번째 숫자입니다.
허허.
쉽지 않지? 근데 크기 순서니까 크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소수 채우. 소수, 수 분류.
쉽지 않습니다. 와,
뭘 써야 되는지 수 분류. 연습하셔야 돼요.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 16번은 우리가 하지 않았니, 좀?
네.
마플에도 있었고, 맞아, 안 맞아?
있었어요.
있었지, 마플에서. 마플에서는 그때 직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이었지? <clears throat> A가 그리는 도형에, A가 도형 그리면 뭐 이렇게 되겠지, 뭘. 얘 얼마큼 평행이동했대? AB의 길이가 3분의 5. AD는 이 C라는 점에서 평행이동했겠지, 맞지? 얼마큼 평행이동했어?
X축으로 마이너스 3분의
그렇지. C라는 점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얘도 평행이동하고 똑같아. X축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3분의 4만큼. Y축을 얼마만큼? 3분의 5만큼만 평행이동하면 A의 자체 방정식이야. 끝.
왜요? 아, 이동해서 그런 거예요?
이 직사각형이 항상 유지된대.
네.
그럼 C를 여기다 찍더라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면 A점 무조건 나와, 안 나와?
아, 네.
그냥 이렇게 하면 생각하면 돼.
아, 네.
별거 아니지? 알면 되게 쉬워, 이 문제, 맞지? 식은 x 더하기 3분의 4 더하기 3분의 5. 됐지? 여기다 뭐냐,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돼. F 9분의 4. 9분의 4 대입하니까 몇이니?
3분의 4.
3분의 4 더하기 3분의 5야?
네.
3분의 9니까 3인가?
그리고 빼기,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래요? 여기다 빼기 3분의 1을 한 다음에 다시 제곱하래. 뭘 이상한 거라고 그래? 3분의 7의 제곱이니까 9분의 49.
5분의 49.
이렇게 푸시면 돼요. 뭐 연산이니까 이부터는 핵심이 이거야. 이거 평행이동. 이건 많이 맞지? 했어? 그땐 정사각형이었고.
17번 해주세요.
네. 17번. 내가 아까 얘기했지? 아까 했던 거 기본적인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된다고. <clears throat> 설마 이거 역함수 구한 다음에 제곱하고 그런 거 아닐 거 아니야? 얘 방정식이야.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fx로?
아니, 니 맘대로 왜 나눠? 얘 0이야? 묶어야지.
아니, fx로 나눠주면 되는데.
그럼 너는 x제곱 2, 뭐다, xa면 이렇게 x 나와서 아, x는 a구나 이렇게 푸니? 요즘에?
네.
헉!
저 저렇게 풀었는데?
x가 0일 수도 있잖아. 해야지.
아.
함부로 나누면 안 돼요. <laughs> 문자면 알겠지? 묶는 거야.
이거요?
넘기면 인수분해 하라고.
그 생각을 안 잘 거.
그래서 내가 아까 일반적인 풀이를 알려준 거야. 뭐 식이 복잡하면 뭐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그냥 인수분해 하겠구나. 그래서 내가 아까 일반적인 2차 함수 할 때 일반적 풀이를 알려주는 게 기본적인 방법은 이렇게 다 풀거든 사실. 아까는 특별하게 2차 함수니까 그렇게 푼 거고 성질을 이용해서. 알겠어? 그 이거 방정식 푸는 거잖아. 해를 어떻게 구해? 얘가 0일 때와 얘가 0일 때잖아.
아, 여기 때 안에서 틀렸다.
그러니까 함부로 약분하면 안 돼요. 그럼 이건 어떻게 풀어? 얘가 0일 때 풀던가 얘가 0일 때 풀면 되지 뭘. 맞아 안 맞아? 2x 더하기 3이 뭐일 때? 0일 때.
0일 때
2x 뭐 나와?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네, 네.
맞네요.
돼요.
2분의 x 더하기 2분의 3이 뭐일 때? 0일 때. x는 몇이야? 마이너스 3이지? 만족해? 안 해. 그럼 버려야 돼요. 얘는 뭐야? 두 번째. 누가 역함수로 푸니? 맞아 안 맞아? 얘 1대1 대응 맞아? 맞겠지? <laughs> 이렇게 써놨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풀어? 대신 이걸로 바꿔서 풀려고. 이거 안 풀잖아. 맞지? 그렇게 풀잖아. 다 맞아 안 맞아?
어.
응. 2x 더하기 3이 뭐일 때랑 x일 때랑 얘랑 교체 추가하면 되지. 그럼 x는 몇이야? 마이너스 3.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3일 때는 이 조건은 반드시 확인해야 돼. 이거 맞는지? 2 곱하니까 x 더하기 3은 2x. <clears throat> X는 3. 다 만족하죠? 3개. 알겠어?
근데 마이너스 2분의 3 구하고 그 밑에 게 되는 거예요?
이거?
네.
fx가 0일 때니까 얘가 0이어도 되고 얘가 0이어도 되잖아.
맞아요.
이게 풀었지?
네.
근데 나 지금 얘일 때 풀 때는 x값은 반드시 뭐 이상 나와야 돼?
마이너스 2 이상.
근데 마이너스 3 나왔잖아. 이거 버리라고.
아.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다 확인하는 거지. 다 만족해, 이 조건을. 그래서 그냥 다 선택한 거야.
알겠지? 이런 스타일 나오면 약분하지 마. 언제부터 약분하고 있어. 됐지? 서술형 1번, 2번은 괜찮니? 이건 좀 많이 했던 건데 1번, 2번은. 서술형 3번. <clears throat> 네.
해주세요.
서술형 3번 내가 유리함수 설명할 때 약간 심화적인 표현 기억하라고 했는데 유리함수의 특징이 뭐라 그랬지?
Y는 x 플러스 k 대칭?
네?
네?
A, B의 점대칭, 즉 점근선의 교점 점대칭이라고 했지?
아,
혹시 기억납니까? 점대칭 하는 방법?
당연하죠.
<laughs>
2A 마이너스 X.
당연하죠.
얘를 점대칭하려면 y 대신에 뭐 쓴다? 2b 빼기 y, x 대신에 뭐 쓴다?
2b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x.
2a
이게 점대칭이라는 뜻이야. 이게 점대칭 도형이 뭐냐면 점대칭 도형을 했을 때 처음 함수와 똑같다는 얘기야, 그냥. 그러면 얘는 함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Y는 넘기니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x 플러스 2b라고 표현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이게 점대칭 하나 함수야, 얘를. 근데 유리함수의 가장 특징이 뭐라 했어? 점대칭이라 했지, 맞지? 그러면 얘가 얘랑 같아져야 된다는 거 아니야? 점대칭 해봤자 똑같다는 얘기니까. 점대칭을 시켰더니 처음 함수가 그대로예요. 그 뜻이잖아. 그러면 처음 점대칭한 그래프가 이거잖아. 이 식이 이거잖아. 맞지? 이 식과 누가 같다는 얘기야?
fx
그래, fx. <clears throat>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지면 y는 fx라는 함수는 a, b의 점대칭한 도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맞아, 안 맞아? 그럼 정리해볼게. 넘기면 fx. 이런 형꼴이 나오면 x 마이너스 x하고 어떤 숫자 나오면 이건 점대칭을 알려준 거야. Y는 fx라는 그래프가. 봐봐. a, b 어떻게 찾는다 그랬지? A, b에서 점대칭했다 그랬잖아. 찾는 방법?
합해서 반 나누고 합해서
그렇지. 얘 반 나누고 얘 반 나누고. 그 식이 뭐야 지금 주어진 식이? 이거지? <clears throat> 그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나누기 2에 그 몇이야?
2
2. 얘 나누기 2에 2,2에 대해서 점대칭한 도형이 됩니다. 다음 유리함수는 2,2가 대칭점입니다. 그 얘기라고. 그 다음부터 풀 수 있겠지? 식 설정한 다음에 대입해서 K값 구하고 알겠니? 서술형 4번. 이게 좀 어렵죠? 이거까지 하면 되지. 그러면 서술형 5번은 할만할 테니까. 맞아 안 맞아?
선생님 4번이 중이 맞나요?
아주 어렵진 않아 이게.
네?
시작을 잘했으면 돼. 시작을.
경우나 홀수보다 많지 않아요.
이게 조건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clears throat> 조건 뭐라 써있어? 개수는 한 개 이상부터 몇 개까지? 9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A와 D는 짝수래 또. 이게 어렵긴 해. 왜? 너무 조건이 많거든. 읽다가 이거 어떻게 다 해결하지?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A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개수를 small a, small b, small c, small d, small e라고 합시다. 개수를. A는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B보다 이만큼 많아요. 그 다음에 C는 B보다 3만큼 적어요. 그리고 E는 D보다 적어요. E는 D보다 적어요. D는 B보다 적어요. 이 순서를 만족하네요. B, D, E.
너무 어려운데.
아니, 분열이 몇 개 있는지 알죠?
그러면 시작! 어떤 숫자부터 시작하는 게 어렵지 하면 되거든. 어떤 숫자부터 시작할 것 같아?
B? B 아닐까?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B부터 시작해야지. B가 조건이 없잖아.
근데 A와 D가 짝수라는 조건이 있잖아.
A로 합시다.
그러니까 A로 합시다. A부터 시작하면 돼. 근데 큰 숫자부터 할래? 작은 숫자부터 할래?
작은 숫자부터 할게요.
큰 숫자부터 해야지.
왜 큰 숫자부터 해요?
작은 숫자부터 하면 더 많아. 더 작아.
아, 큰 숫자부터 해야 되구나.
그래서 여기를 시작을 8로 시작했으면 할만했어. 시작 자체를. 왜 9가 아니라 8부터인지 알겠니? 짝수니까. A가 결정됨에 따라서 결정된 애들이 되게 많아져요. B는 몇이야? 6이에요. 맞아? C는 뭐야?
B는 3이요.
이 두 개만 결정해주면 되는데 이제.
우와.
근데 여기서 알잖아. B가 몇이었어 지금?
6.
근데 D가 또 짝수라며.
네.
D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뭔데?
2랑 4.
그래서 나누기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런데 이 숫자는 얘보다 작아야 된다면서.
네.
아니, 세 개밖에 없어.
1, 1, 2, 4.
이렇게 하니까 또 할만하지. 됐어? 쉽진 않아.
내가 세 개?
응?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뭐야? 이제 6이지. 6 넣어봐. B는 뭐가 들어가?
4개.
얘는 뭐가 들어가?
1개.
한 개. 이 밑으로 가면 얘가 뭐가 나올 것 같아?
빵 개.
음수 나오겠지. 이게 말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이 두 가지만 하면 돼. 그러면 <clears throat> D는 뭐야? D는 뭐가 들어가? 어딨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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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B보다 작아야 돼. B보다 작은 D가 어딨어? 4보다 작아야 돼. 맞지? 짝수 하나밖에 없잖아. 2, 1, 끝. 5개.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사실 감이 너무 어렵긴 해. 시작 자체를. 그것만 조금 잘 선택했으면 좀 할 만한 문제로 바뀌어. 그래서 중이야. 경우도 많지 않고. 안 고친 거 빨리 고쳐. 마무리해, 빨리. 그리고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고. 딱 이렇게 하니까 하나씩 끝나네. 풀이하는데 한 30분 걸리는구나. 네.
아.